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활 1000제 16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요 백돌 8점이 있는데요. 요 궁도가 지금 80입니다. 하지만 이 두 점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흑이 백돌을 잘 공략만 한다면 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또 이럴 때 어설프게 두면은 백이 쉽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럴 때 여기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첫 번째 수는 어딘가요, 여러분들? 아마 많은 분들이 요렇게 붙이는 이 수를 생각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있고요. 흑이 넘어가야 되는데 이때는 먹여치고 흑이 따낼 때 옆에다가 붙이는, 옆구리에 붙이는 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으면 이제 단수 쳐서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돼요. 요거는 정말 아주 깔끔하게 살게 되는 이러한 형태죠. 자, 그래서 뭐 이제 이런 곳 이렇게 생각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야, 일단 급수에 치중을 해야 되지 않겠냐. 하지만 이 수는 아주 간단한 응수에 의해서 흑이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바로 백이 여기를 이어버리는 건데요. 진짜 이번엔 칼 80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제 너무 쉽게 안 되니까 여기를 젖혀 이어야 되는데 요렇게 두면 백이 가만히 눌러서요. 단수 칠 때 이어주면은 요 형태가 뭐가 되느냐? 빅이 되게 됩니다. 이건 뭐 흑이 후수빅이니까요. 아까보다 오히려 손해예요. 이거는 수를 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제의 첫 번째 수 어디인지 참 찾기가 힘든데요. 죽음은 무엇에 있다? 죽음은 바로 젖힘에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격언대로 일단 한번 젖혀봅시다. 그럼 백이 단수 치면요. 일단 여기 양단수를 한번 끊고 싶어요. 백이 따내면은 단수 쳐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백은 어떻게 두느냐? 여기서 뒤를 잇죠. 따내면 아까와 똑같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쳐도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면요. 이 백돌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으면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둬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잇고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이 다음 흑의 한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여기서는 가만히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백은 이을 수밖에 없죠. 이때 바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중요한데요. 따내면 갖다 붙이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으면 이렇게 흑이 늘어서 잡히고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백이 붙이는 수에 의해서 요게 이제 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 단수 치는 수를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백이 이렇게 꼬부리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밀고 들어가면은 아주 알기 쉽게 백이 잡히게 됩니다. 이때도 흑이 그냥 붙이면은 백이 이렇게 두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게 패밖에 안 납니다. 뭐 이거 말고 이제 이렇게 흑이 잡으러 가면은 빅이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정말 알고 보면은 단순한데요. 젖히고 단수, 팩일 때 또 단수를 치는 거예요. 요 3단 콤보 정말 수순이 예술이죠. 이렇게 되면은 결국 요 형태가 어떻게 된다? 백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두 번째 문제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 백도를 잘 공격을 해야 되는데요. 굉장히 이 문제는 쉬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게 또 자칫 잘못하다가는 깜빡하기 쉬운데요. 여기서 그냥 흑이 이제 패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젖히는 이러한 수를 둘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백이 이렇게 꼬부리면은요, 밀고 들어올 때 막아가지고 이게 이 자리가 바로 착수금지가 되면서 흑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또 이런 문제가 착각하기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물론 흑이 이렇게 그냥 있는 거는 백이 단수치고요. 이렇게 두면 막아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두느냐? 바로 흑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요. 백이 빠지면은 흑이 있고요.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둬서 오궁도화로 만듭니다. 그 딴에 이제 붙여가지고 요 형태는 어떻게 된다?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따내면은 이렇게 이제 흑이 그냥 넘어가게 되는데요. 요것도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젖힐 때 이제 백은 여기를 젖힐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때 가만히 먹여치는 요 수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의 패를 따내고요. 백의 패를 이제 쓴 다음에 여기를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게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정말 착각하기 쉬운 게 붙일 때 백이 빠지면 흑이 있는데 요때 먹여치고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흑이 잡힌다 이거죠. 하지만 지금은 뭐다? 자충이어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이제 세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형태는 백돌 5점이 얼핏 보면 살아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막고요. 젖히면 또 막습니다. 이으면은 이렇게 해서 두 집을 내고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는 흑이 아주 멋지게 백돌을 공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과연 그 수는 어딜까요, 여러분? 바로 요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그럼 백이 여기를 끊을 수밖에, 차단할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또 요렇게 붙이는 수가 좋은데요. 흑이 막으면은 젖혀가지고 백이 이어도 이게 빛 같아 보이지만 백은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뭐 백이 단수를 치면요. 흑이 있고 따내면은 요렇게 치중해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뭐를 조심해야 되느냐? 이거를 하지 않고 그냥 붙이는 수를 조심해야 되는데요. 흑의 입장에서 그럼 백이 늘고 이을 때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요게 졸지에 그냥 백이 딱 빅을 만들고 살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도 흑으로 진짜 잘 두어야 됩니다. 이 문제는 보통 이제 사활에서는 이 궁도를 넓히는 게 정답인데요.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뭐냐? 흑이 이렇게 아래를 빠지면은요. 백이 아래로 빠지고 이으면 이렇게 메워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얼핏 봐서 빅 같지만 백이 이렇게 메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어떻게 된다? 잡힌다 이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빠졌을 때 백이 따내주면은 흑이 넘어가서 살게 되죠. 이걸 따내면 넘어가서. 근데 이런 행운을 바라면서 바둑을 둬서는 안 돼요. 자, 그럼 최선의 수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가 단수니까 한번 여기 이어볼까요? 근데 흑이 여길 이으면 갑자기 백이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은 여기 두면 젖혀가지고 마찬가지로 오궁도 하고요. 이거 두면은 찝고 이었을 때 메어서 오궁도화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디냐면은 궁도를 넓히는 게 아니라 궁도를 좁히는 것입니다. 바로 요렇게 이제 젖히는 건데요. 백이 따내면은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또 백이 이렇게 젖히면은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으면은 그냥 흑이 꽉 이어서요. 요 흑돌은 뭐가 된다? 빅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백이 흑 한 점을 끊었는데요. 이럴 때 진짜 당황하지 말고 진짜 센스 있게 둬야 됩니다. 여기서 당황해서 흑이 이어버리면 단수 쳐가지고요. 이건 귀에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것도 안 좋은데 막상 빠지고 나면 다음 수가 없습니다. 흑이 무조건 이어야 되는데 단수 쳐서 요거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은 다음에 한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과연 그 수는 어딜까요, 여러분? 일단 이 한 점은 포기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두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웬만해서는 두 집 나서 살리는 길은 안 보입니다. 그렇다고 흑이 뭐 넘어가려고 해도 어차피 백이 차단을 하니까 안 되고요. 이때는 바로 흑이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따내면은 이렇게 치봤는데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제 변해서 한 집이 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치중하면 이렇게 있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연결이 되는데 요때 흑은요, 반드시 이거 두고 따낼 때 이렇게 둬서 요 두 집을 내고 사는 이러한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꼭 익히셔야 되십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번 사활1000제 16번째 시간은 비교적 쉬운 문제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 사활1000제 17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